아, 그리고 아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우리가 청년 창업농 합격자잖아.
응,
그러면은 여러 가지 혜택 중에 이제 땅을 살 때, 어, 취득세 감면도 되지 않나?
그렇지. 음, 그치, 그치.
어, 이거요.
취득세 이거 중요하지.
어, 이거를 많은 사람이 이제 좀 잘 모르시더라고.
어, 맞아.
음,
이게 취득세라는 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땅 사볼 일이 잘 없잖아.
음. 그치. 나 처음 사봤어.
어, 이게 우리가 귀농을 했으니까 땅을 사지.
음.
직장생활 할 때는 땅을 잘 살 일이 없거든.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이 취득세 사람들이 잘 이렇게 인지가 없는데 청년 창업농에 선정된 사람일 경우에는 취득세가 오십 퍼센트 감면이 돼.
음, 음. 아, 오십 퍼센트면 진짜 크지.
음, 그치?
음, 음,
반, 반밖에 안 하니까. 근데 문제는 이 청창농이라는 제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뭐 법무사라든지 세무사라든지 뭐 심지어 농협 직원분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
음. 그치. 그치. 농협 지원. 음. 그치. 왜냐면 업무가 방대하다 보니까는 이런, 어, 뭐, 어, 모르지.
음, 맞아. 이거를 안 해보셨으면 알 수가 없어.
어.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챙겨야지. 음,
그치, 이제. 맞아. 나 실제로 내가 십일월 달에 땅을 샀잖아.
음,
갔을 때도 이제 취득세 감면에 대해서 또 이제 농협 직원분도 잘 모르시고, 그리고 농협에 있는 법무사분도 이- 이거를 모르시더라고.
음, 음, 맞아, 맞아.
어, 심지어 그 법무사분께서 또 이제 이제 세무사분한테 물어본다 했는데 세무사분도 모르시더라고.
응? 아, 모르지, 모르지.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직접 이제 우리 청창농 거기 공문 내려온 거에서 이제 우리 혜택이 이런 게 있다라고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니까는 아, 이제 그제서야 아, 이거 취득세 감면 해당이 된다고 해서 이제 감면을 받았었거든.
응, 응, 응. 어,
근데 이게 할 때 서류가 하나 필요하잖아.
어, 이게 청년 창업형 후계농 선정 확인서가 있어.
어, 어, 음,
이거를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근데 대출을 받으려면 농업기술센터의 청년 창업농 담당자분한테 확인 서류를 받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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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이때 잊어버리지 말고 이 서류까지 같이 준비를 하면 훨씬 좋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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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센터 직원한테 이제 받아서, 어, 음,
음. 나는 이거를 처음에 몰라가지고 세 번을 왔다 갔다 했어.
진짜 그렇게 된다니까.
어, 은행 갔다가 시청 갔다가 기술센터 갔다가 이제 또 다시 시청 갔다가 농협 갔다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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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상황에 없게끔, 음, 없었으면 좋겠네요.
응, 그렇지.
네.
이런 상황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는 거지.
아, 그렇죠.
음,
이제 차후에 이제 합격되실 이제 청창농 합격자분들을 위해서.
음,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취득세 정도도 이야기를 했고, 음, 그러면은 근데 아 이거는 형 궁금했었어.
뭐?
만약에 형 주변에 청창농에 대해서 이제 하고 싶다고 오시는 분들이 내가 많았 많잖아.
응? 응. 어, 많아.
어, 나 본 게 많으니까는.
요즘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어제도 오셨고, 다음 주에도 오시기로 돼 있고, 응.
어, 어, 그치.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형은 보통 뭐라 그래? 이게
하지 말라 그러지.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농사 왜 지으시려고 합니까?
아니 지금 기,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돌고 돌아 이제 청창농 하지 말라야.
음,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 근데 정말, 정말, 정말 진심으로 귀농을 하고 싶다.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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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계획을 정말 열심히 꼼꼼하게 잘 짜서 시작하시라.
음, 음.
이제 그냥 이게 그 티비나 영화에서 보는 그런 좋은 모습 있잖아.
아, 그치. 뭐, 복숭아밭 그 사나이 뭐 이런 느낌처럼 엄청 막 그 포레스트 막 그, 그 감성 있지.
뭐, 아, 뭐, 어, 어, 어.
음.
근데 현실은 아니야.
아,
현실은 뭐 그냥, 그냥, 그냥 노동자지. 어,
아, 그치. 이제 더울 때 이제 <laughs> 밖에서 일하고, <laughs> 그러니까 더울 때 더운 데서 일하고 추울 때 추, 밖- 추, 어, 추운 곳에서 일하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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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제 나를 예를 들자면 농번기가 되잖아. 정말 바쁜 그 막 오월, 유월, 어, 칠월, 팔월, 구월 이 여름에.
아, 그치. 땡볕에서, 어.
음. 근데 내 밭에는 유기농 채소들이 있어.
아,
하지만 나는 컵라면을 먹고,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타미, 구름이, 강아지와 고양이는 유기농 사료를 먹어요.
음, 음, 그, 고양이, 예. 아, 그치. 반려동물들.
음, 이게 현실입니다.
음, 그치. 이게 쉬운 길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어,
나 직장 생활 할 때보다 라면을 여기서 더 많이 먹는다.
음. 아, 그치. 예, 형이 라면을 많이 좋아하긴 해.
아니야, 나 라면 싫어했었어. <laughs> 나는 사회에 있을 때 라면을 싫어했습니다. 지금은 살려고 먹는 겁니다.
아, 나, 난 또 형이 라면을 좋아해서 많이 먹는 줄 알았는데. 아, 아니었어.
아니, 아니, 나는 라면을 싫어했어.
어, 아, 싫었어.
어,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 하셨어. 그런 느낌이네.
음,
그렇구나. 근데 나도 이제 주변에서 이제 청년 창업농에 대해서 이제 묻고, 그러면 이제 내보고 또, 아, 뭐 어떤 것 같아요? 라고 물으면은, 아, 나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
음, 음,
이게 진짜 열심히 농사를 지으실 거면 정말 좋은 정책이다.
음, 맞아.
근데 약간 그런 열심히 안 짓고 그냥 정책 자금을 받으려고 오는 오면은 쉬운 길이 아닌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어, 이게 그냥 진짜 농사 지으려고 왔는데 어, 이런 정책인데 와 진짜 좋다. 와 아, 지원금 받으려고 왔어요. 그리고 농사 지으려고. 이것도 다르거든.
맞아.
음,
이게 그런 사람들이 많아.
음,
그냥 땅 살 돈을 쉽게 구하기 위해서 이제 나중에 땅 사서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
음, 음. 투기네.
어.
음,
근데 정말 그렇게 하다가 이 오 년, 십 년 못 버티고 무너지는 게 현재 지금 농업의 현실이야.
음. 아, 그치.
음,
이게 기본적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수익이 창출돼야 되잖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땅 투기 목적으로 산 땅은 또 어떻게 보면은 농사에 또 적합하지 않은 땅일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맞지. 그리고 또 분명히 평수도 작은데 비쌀 거고.
음. 아, 그치. 그런 상황이.
음,
그래서 좀 나는 그 솔직히 이렇게 정책 자금이 많이 지금 엄청 커졌잖아.
음,
그래서 되게 기대 반 걱정 반이야.
음, 맞아, 맞아. 나도 그래.
음. 실제로 이거를 잘 활용하면 좋은데 혹시라도 그런 악용 사례나 아니면 안 좋은 사례가 있을까 봐.
나는 너무 쉽게 생각하고 오실까 봐. 이제 농사를 그냥 뭐 나는 그런 친구들도 되게 많이 봤거든.
음, 음, 음,
뭐 농사라는 게 심고 수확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음. 아, 진짜 일차원적이네.
어.
어, 어, 정말, 어,
근데 간단히 생각하면 맞지. 심고 수확하면 되지. 그게 농사지.
그치. 심고 키워서 수확해야지.
어.
그치. 어, 맞지.
근데 이거는 마치 그냥 자식을 낳아서 결혼시켜서 독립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 똑같은 거거든.
아, 그치. 그 안에 그, 어, 그치.
그 과정이 안 들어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농사는 분명 나도 이제 농사에 뛰어든 이유는 비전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들어왔잖아.
음, 음, 음.
근데 이 비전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그만큼 계획이 철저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
그치. 준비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거지.
음, 준비 진짜 많이 해야 돼.
어, 그치. 그래서, 그러면은, 한 가지 더 궁금한 거.
음.
이거 청창농에 대해서 단점은 형 뭐라 생각해?
단점.
응,
단점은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대출을 너무 쉽게 받으니까 돈 무서운 줄 모르는 것 같아.
응, 응. 음, 그치. 그게 좀 무감각해진 느낌인가?
음, 맞아.
어,
이게 내 손에 쥐어보지 않은 채 통장에는 마이너스가 찍히는 거니까 이게 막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치. 비, 그치. 음,
이십 년, 이십오 년 동안 갚으면 됩니다. 이러면 그냥, 아, 그냥 뭐 이십오 년 동안 뭐 갚으면 되지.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음, 음,
근데 현실적으로는 정말 그게 힘들어.
음, 그치.
되게 쉬운 일은 아니야. 이게 직장 생활처럼 그냥 수익이 일정하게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뭐 올해, 작년이지?
그치. 월급이, 어, 음.
비가 정말 안 왔잖아?
아, 그치.
그러니까 농사는 환경적인 이 영향이 되게 크니까
크지. 엄청 크지. 특히 복수는 더 심하잖아.
어, 복숭아 정말 심하지. 어, 올해 진짜 비가 안 와가지고 아, 어, 정말 비가 안 와가지고.
아, 그치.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어, 그치.
그러니까 이 수입이 너무 불규칙적이야.
아, 그치. 이게, 이게 월급은 그냥 매달 꼬박꼬박 그냥 nine to six.
음,
이제 아홉 시에서 여섯 시 퇴근, 출근, 퇴근, 월급 이러면 되는데, 근데 농사는 nine to six 가능합니까?
음, 음, 음. 어, five to ten.
어, 그쵸. 이게 노동 강도가, 그쵸. 되게 세죠.
그냥 해가 떠 있으면 일하는 거야.
아, 그쵸. 이제 일해야 되죠.
어, 맞아.
해 떠 있으면 일해야 되죠.
해 뜨면 일해야 돼.
예, 해지면 퇴근이죠.
음, 해지면 퇴근이고.
근데 이제 여름은 해가 빨리 뜨고 늦게 지죠.
뜨고 늦게 지지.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뭐 그런 또 단점이 있긴 한데, 근데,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어떤 정책이든 잘 쓰면 된다.
맞아.
어, 그게 누구한테 가냐가 문제인 거지.
음,
음, 그래서 뭐든지 이 정책을 현명하게 자기 걸로 잘 소화시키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그래요.
음, 이번에 합격하시는 분들은.
좀,
네.
그래도 이 영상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오늘은 이야기 여기까지 할까요?
그래요?
아, 형 고생하셨어요. 네.
네, 고생했어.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 네.
예.
좀 찍었어.
접수 완료.
어, 찍었어, 찍었어. 어.
그리고 기술센터에다가 서류 떼고 시청.
그치, 그치, 그치. 공문서 달라고 해서. 하다 보면 알겠지 보다는 이걸 통해서 다 알게끔 해야죠. 그게 목적입니다, 지금.
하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다 알게 할 건데?
아니, 형이 아니까 그걸 좀 중요한 거지.
어?
아, 일단 내 수술할래 했지. 어, 좀 기특하다고 말 못하면서.
아이고, 기특하다. 다음.
쓰리, 투, 응.
잠깐. 안경 좀 닦고.
오케이. 아, 물.